네, 안녕하세요. 공소야입니다. 자, 깊어가는 가을. 오늘은 시월 이십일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네, 혼자 보기 아마 다들 아름다운 가을을 만끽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모처럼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. 정말 오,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아, 요즘에 제가 봉 돌리는 것에 약간 관심을 갖게 돼서 못 돌리는 봉이지만 음, 더 정진을 하려는 마음으로 어, 이렇게 또 어, 올려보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우리 주님들 다들 건강하시고요. 이 가을에 어, 기쁨이 되고 또 좋은 일들만 가득한 그런 어, 시간 시간 되시기를 간구드리면서 네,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공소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너 그때 언제 찍었어?
네.